일본 정부와 우리 외교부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외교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일본 정부는 막무가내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사도광산의 등재 신청을 앞두고 또 다른 문제가 드러나면서 일본 정부는 난처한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외무상이 십팔 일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추진과 관련해 한국의 일본의 입장에 근거해 적절히 의사를 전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역사적 근거와 사실은 안중에도 없는 채 막무가내로 나가겠다는 겁니다. 하야시 외무상은 이날 정례 기자회견에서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 추진에 대한 한국의 반발과 관련해 묻는 말에 한국 측의 입장에 대해서는 알고 있다며 이같이 답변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우리 정부에 어떤 입장을 전달했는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야시 외무상은 현재 상황을 묻는 말에 정부로서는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며 등록을 실현하는데 무엇이 가장 효과적이냐는 관점에서 정부 내에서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만 언급했습니다. 일본 외무성 차원에서는 사도 광산을 세계유산으로 추천하면 한일 역사 갈등의 또 다른 불씨로 작용할 것을 우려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반면 집권자민당의 의원 모임인 보수단결의회는 이날 일본 정부의 사도 광산을 세계유산으로 추천할 것을 요구했다고 교도통신은 보도했습니다. 계속해서 하야시 외무상은 독도에 대해서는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에 비춰봐도 국제법상으로도 일본 고유 영토라며 이 기본적인 입장에 입각해 의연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외교부가 직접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 같은 하야시 외무상 발언에 우리 외교부는 대변인 명의로 낸 성명에서 부당한 독도 영유권 주장을 반복한 데 대해 강력히 항의하며 이를 즉각 철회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정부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히 우리 고유 영토인 독도에 대한 부질없는 주장과 시도를 즉각 중단하고 올바른 역사인식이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 발전의 근간이라는 점을 분명히 자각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매우 개탄스러우며 이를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시민공익연대 관계자 또한 일본은 수백 년간 한국에 대하여 온갖 만행을 저지르고도 단 한 번도 반성하지 않는 세상에서 유일한 나라이며 이런 문제에 대하여 스스로 부끄럽게 생각해야 하며 일본의 후손들이나마 진심 어린 사과를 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양국의 대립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일본 정부의 계획대로 흘러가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다른 이유를 들어 정부의 사도 광산 세계유산 등재가 쉽지 않을 것으로 바라봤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중국이 추진한 난징 대학살 기록이 등재된 뒤 일본 정부의 호소에 따라 유네스코가 지난해 세계기록유산 등재 과정에서 회원국이 반대하면 등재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를 도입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일본이 한국 등과 합의 없이 사도광산을 유네스코에 추천하면 애써 도입한 제도의 의미가 퇴색된다는 외무성 간부의 말을 인용해 일본이 놓이게 된 궁색한 처지를 설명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앞선 이천십오 년 시월 난징 대학살 관련 기록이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자 중일 사이에 견해 차이가 있다. 중립, 공평해야 할 국제기구로서 매우 유감이라며 강력히 반발한 바 있습니다. 이어 이천십육 년 한국, 중국 등 여덟 개국 열네 개 단체가 일본군 위안부 기록물에 대해 등재 신청을 하자 유네스코에 분담금을 내지 않는 등 전방위적 압박을 통해 지난해 사월 회원국이 반대하면 심사를 중단한 뒤 기한을 정하지 않고 당사국 사이의 대화를 계속하도록 제도를 바꿨습니다. 그 때문에 위안부 기록물의 세계기록유산 등재는 사실상 불가능해진 상황입니다. 다만 이 제도는 세계기록유산에 대한 것으로 사도광산과 같은 세계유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진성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문화팀장은 유산의 종류가 다르다고 해서 논리가 달라질 수 없다며 사도광산 등재 신청을 강행할 경우 세계기록유산 제도 개혁 논의 과정에서 자신들이 주장했던 논리를 스스로 거스르는 모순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는 도입했던 제도의 퇴색 문제가 더해져 세계유산 등재 추진의 난항을 겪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정도까지 도달했다. 어떠한 선택이든 비난을 받을 각오를 해야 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이건 명백히 일본의 잘못입니다. 유감 표명만으로는 저쪽을 제압할 수 없어요. 불법 점거를 당하고 있는데 유감만 표명한다면 무슨 말을 해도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습니다. 이제 와서 뒤돌아볼 여유도 필요도 없어. 그들도 국익을 생각한다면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일 것이다. 이처럼 교묘한 미디어 조작들에 의해 마치 일본이 처음부터가 아닌 뒤늦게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듯한 논조로 바뀌어왔다. 일본 정부의 저자세의 외교로 인해 한국이 힘입은 바가 크다. 이제는 아이씨제이 소송 태결밖에 없어. 아울러 개헌과 한국에 대한 제재 보복 조치를 강구하는 것이 해법이 될 것이다. 백만 번 역사적 사실로 입증하든 상대는 납득할 리가 없다는 것은 정부도 알고 있을 터. 적당히 일본 국민에 대해 하는 척의 포즈를 취하기보다 구체적인 제재로서 하나를 일단 보여주면 어떨지. 다른 나라 과거를 들추기 전에 먼저 약속이나 지키시길. 기껏 여기까지 왔는데 보류라는 선택을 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 당시는 본인들이 직접 한 말이 아니지 않나요? 지금 물러서는 것은 본인이 한 말을 어기는 것으로 그렇다면 앞으로 저희의 지지는 포기하셔야 합니다. 언제까지나 유감, 유감이라고만 할 뿐이니까 그들이 기어오르는 거다. 둘 다 실제로 주먹을 들고 싸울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왜 더 똑똑하고 분명한 태도로 놈들과 국제사회를 향해 주장을 하지 않는 것일까? 말해두면 막힘없이 앞으로 점점 더 진행될 텐데 어차피 그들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상황이므로 저희가 일일이 따를 필요는 없어요. 또 관계도 이미 악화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들의 눈치는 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어도 아무 대처도 못하는 정부라는 게 보인다.
국민을 대하는 퍼포먼스는 지금까지 보아왔으니 이번엔 의연하게 보여주기 바란다. 아니면 뭐 약점이라도 잡히고 있는 건가. 바보 취급을 당해도 해실해실한 것은 이제 질렸습니다. 레이더 조사, 토지 매점, 기업 매수 등 이대로 가다가는 일본 자체가 빼앗기는 것 아닌지. 기시다 정권은 어디까지 갈 생각인 겁니까? 일본 국회의원도 국민을 위해 우리의 영토를 되찾아 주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관계가 악화되었다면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지 않은가요? 돌려받읍시다. 우리의 영토를. 고지도를 통해 발굴이라고 하는 것으로 한국은 자국 영토라고 주장하지만 이승만 때에 갑자기 거국적으로 영토 주장을 시작했기 때문에 자신들의 증거가 될 만한 지도가 수중에 없고 한반도에서 당시 살았던 조선인도 아닌 사람이 만든 지도 중 자기에게 편리한 것만을 발굴하고 있다. 당시엔 조선왕조가 편찬하여 조선왕조가 자기 영토라고 주장하는 증거도 지도도 나오지 않으니 남의 실수를 귀신의 목을 벤 것처럼 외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전후 질서가 형성되는 동안에도 대한민국이 성립되어도 섬의 영토는 주장하지 않았다. 무력으로 빼앗긴 영토는 무력으로 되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겠지. 장차 그 나라가 본격적으로 일본에 대해 무력으로 진행할 때의 대의명분으로 삼아두면 좋을 것이다. 떠들면 뭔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겠죠. 주장할 것이 있다면 국제사법재판소에서 듣겠습니다. 일본은 항상 모든 일을 국제사회에 발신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때문에 한국이 뭐라고 말해도 상대하지 않고 조용히 진행만 합시다. 일본 정부의 높으신 분 중 누군가를 흉내내며 무릎을 꿇고 들키고 나서는 차라리 전후의 혼잡을 틈타서 독도를 빼앗아 버렸다고 사과한다고 말하는 게 더 빠르고 좋겠네요. 지금까지 세계유산 등재 및 독도 관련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이 세상 모든 소식을 담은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